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비트코인을 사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저는 기다려 보세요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즉 이거는 비트코인이 사실은 전 세계의 어떤 금융시장의 요구 목소리들이 새로운 스타 자산에 대한 목소리의 요구들이 상당히 많았고 그게 비트가 지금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새로운 자산군이 또 탄생을 할 거라고 보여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질문하고 싶은데 크리스마스 좀 됐을 때 가격적으로는 한 어느 정도 예상?
네.
자, 두 번째 주제 비트코인 알트코인 시장 현황과의 방향성에 대해 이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에 근접을 했습니다. 이번 흐름은 단순하게 기술적 랠리가 아니라 글로벌 자산의 시장의 패권 변화로 일부러 보고 계신지, 향후 비트코인의 추가 상승 여력은 어떻게 보고 계신지 인사이트를 좀 알려주세요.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면 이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비트코인을 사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저는 기다려 보세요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 뇌피셜 아니야? 혼자만 또 이상한 얘기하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제2의 비트코인, 제2의 자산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네.
소위 말해서 이제 비트코인은 사실은 블록체인 기반으로서 처음 탄생을 했고, 근데 지금까지 성장한 계기나 motivation을 보시면 예를 들어서입니다.
네.
90년대 영화계가 있어요. 영화계에서 우리나라 영화 배우들은 너무 연기를 잘해. 근데 하나가 아쉬워. 뭐가 아쉽냐면 미모까지 서구적인 미모를 갖고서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 생기면 전 세계의 그 모든 영화계를 다 휩쓸 텐데 그런 분이 나왔으면 좋겠어 라고 했는데 나온 거예요. 그게 누구냐? 비트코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즉 이거는 비트코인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이었기 때문에 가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전 세계의 어떤 금융시장의 요구 목소리들이 자산에 대한 다변화의 니즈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새로운 스타 자산에 대한 목소리의 요구들이 상당히 많았고 그게 비트가 지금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사실은 저는 그 다음에 우리가 네트워크가 됐든 아니면 IT 암호화가 됐던 그 기반하에서 새로운 자산군이 또 탄생을 할 거라고 보여요. 그것을 계속 어떻게 보면은 defect라기보다는 약간 모자란 부분을 계속 충족시키면서 나오는 자산군들이 앞으로는 계속 열릴 수 있을 것이다.
네. 그래서 그 시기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아까 저희가 이제 나눠본 대화로는 향후 5년 안에는 안 나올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혹시 아니면 바로 나온다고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면 2년 안에 근데 지금 네.
2년 안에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게 이제 너무 허황된 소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국 사례를 말씀드렸잖아요.
네.
영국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 법안 이러면 담보자산을 어떻게 해야 되고 발행상 요것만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뭐 업계에 계셔서 더 잘 아시겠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나오면은 제일 중요한 핵심이 뭘까요?
네.
DeFi예요.
네.
DeFi가 생김으로 해서 모든 뱅킹과 예금, 금융에 대한 시스템들을 갖다 다 빨아들일 수 있는 게 바로 DeFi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가 있죠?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우리는 담보자산을 어디에 또 투자합니다까지만 나오지만 스테이블 코인이 전자 토큰화된 시장에선 또 투자의 돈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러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만약에 금융기관들이 보유를 하기 시작하고 그 가능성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열어놓은 이제 법안들이 영국에서 있는 상태인데, 영국에서 직접적인 그런 이제 운영위원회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스테이블 코인이 전자 토큰화된 시장을 갖다 장악하기 시작하면 새로운 자산에 대한 니즈들이 생길 수 있고, 특히나 빨라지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환불에 대한 그 요구들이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단순히 금액 규모만 맞춰야 되는 게 아니라 즉시 환불할 수 있는, 대체할 수 있는 자산에 대한 필요성이 굉장히 크다 라고 평가를 해요. 자, 이게 뭐냐면 지금처럼 비트처럼 24시간 내 거래가 되면서도 정부가 일부 보증을 하고 담보를 하는 새로운 자산군이 나올 수 있는 근거로 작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충분한 장점이 있는 자산군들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금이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왔었던 건 금을 지배하고 있는 그 금융 세력들이 금을 선택했기 때문에라고 저는 생각은 하긴 하거든요.
네.
근데 금과 비슷한 광물의 물질이 한 20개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지만은 이제 금융 세력들이 금을 선택했으니 몇백 년 이상의 역사가 이루어졌는데 저는 비트코인도 그러지 않을까라고 보거든요.
네. 네, 네.
금융 세력들이 이미 비트코인 점 찍어놨고 아까 박사님께서 지금 비트코인으로 트럼프가 하려고 하는 행동들이 좀 있잖아요.
네.
그게 전략자산이고 나중에 충분히 이걸 팔 수 있고 그래서 집권 동안에는 제2의 비트코인이 나오면 안 된다라고 저는 아까 생각을 했는데 그 말 때문에 그러면 트럼프가 비트코인 버려버리고 제2의 전략자산으로도 딴 걸 또 선택할 수 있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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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진 않을 것 같고요.
네, 버리진 않고.
왜냐하면 이제 그런 거죠. 약간 지금 미국의 유동성 M2가 22조 달러예요.
네. 네.
근데 지금 편입을 해서 사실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키운다고 한들 아시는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지금 2천억 달러밖에 안 돼요.
맞아요.
그러면요. 근데 베센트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점진적으로 이 22조 달러에 맞추는 만큼의 스테이블 코인이 풀리게 하겠다. 그러니까 국가의 M2 모든 돈들이 다 담보 자산으로 쓰여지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되겠다는 거. 그러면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100배 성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쵸. 100배가 터지고 암호화폐 시장이 100배 커진다는 말이거든요.
100배 규모의 성장. 네.
사실은 스테이블 코인이 커지면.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100배가 늘어나면 이거는 주체를 못하는 상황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막 다 오르고 이런 주체가 아니라 새로운 자산군, 그리고 새로운 또 요구 수익률이 또 나올 것이고, 그러면은 새롭게 뭔가를 또 개발해서 이거를 담보로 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담보로 해서 또 투자를 하는 환경들이 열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초등학생 아이가 있는데 반에서 씨름 선수를 하고 있는데 힘이 넘쳐서 주체를 못하니까 이제는 이 클래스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중학교 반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똑같은 형국이 머지않은 시점에 올 것이다. 그래서 비트를 버린다기보단 비트는 비트대로 하지만 또 다른 자산에 대한 요구와 그 니즈들이 굉장히 폭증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네. 그래서 그러면 비트코인과 뭐 동급이거나 좀 아래 단계거나 혹은 또 뛰어넘을 수 있는 제2의 자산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예.
뭐 비트코인이 갑자기 뭐 1,000만 원을 가거나 그러지 않고요. 네. 그러면은 하나만 더 여기서 여쭤보면 추가 상승 여력은 당연히 강하다고 보고 계신 거네요.
저는 근데 상승의 패턴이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결국에 기관이 모든 것을 끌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편입 자산 ETF로 편입된 자산의 비중들을 보시면은 계속 환매가 일부 있으면서 또 매수가 들어가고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되더라고요.
네. 네.
주간 ETF flow를 보시면.
네. 네.
그래서 계속적으로 변동을 줄여가면서 완만한 상승이지, 예전에 이제 일부 개인들이 거래를 하고 고래가 거래하는 것처럼 급등이 나왔다가 또 폭락했다 다시 급등을 하고 지지 차트상 지지선을 만들고 이런 게임은 아닐 것이다.
네.
완만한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셨던 대로 최근 ETF를 통한 기관 자금의 유입이 두드러지게 보여요.
네.
과거 사이클과 비교했을 때 이번에는 어떤 구조적 차이가 있을까요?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변동이 과거 대비해서 상당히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반감기의 이슈가 사실은 이제 올해 초부터, 그러니까 작년부터 이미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거기에 이제 트럼프 이슈와 정책 이제 자산으로서의 편입 이런 것들이 더 부각을 시키고 있는데, 사실 이 기점이 되면은 변동이 굉장히 커지면서 다시 상승할 건지 아니면은 폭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제 쉬다가 갈 건지에 대한 저울줄이 나와야 되는 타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죠.
네.
반감기 이후 이렇게 너무 상승의 패턴이 너무 오래 지속이 됐다.
네.
그러니까 자산으로서의 매력도가 기관들 측면에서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RP 얘기인데요. XRP가 이제 사실은 그 전에 송금의 어떤 가장 진일보된 어떤 재단으로서 굉장히 급부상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SEC가 계속 증권형 토큰이다라면서 계속 소송을 걸었었잖아요.
그쵸.
근데 그걸 다 뛰어넘었잖아요. 저는 제일 고무적인 게 뭐냐면 전자 토큰화 하지 않더라도 암호화폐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실물 자산하고 연결만 잘 시키고 계약 구조만 잘 짜면 모든 자산군들이 암호 자산들이 단순히 예전처럼 그냥 백서 하나만 들고 나와서 alt가 확 떴다가 빠지고 다 깨지고 그다음에 부도나고 뭐 이런 일은 안 생길 수가 있겠구나.
네.
이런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고, 상승은 사실은 저는 잘 몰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이러다 상승이 또 꺾일지 그건 자신할 수 없어요.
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가격이 설령 떨어지더라도 매입 수요나 기관들의 자금의 계속적인 어떤 inflow는 앞으로도 계속 발생을 할 것 같다.
네.
적어도 법안이 이 증권형 토큰의 문제와 SEC의 방해만 없다면 앞으로 제도권 자산으로서 완전히 이제는 인정을 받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박사님은 혹시 알트코인 투자에서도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아직도 리플이 좋아 보여요. 그래서 이제 가격 상승이 계속 있을 거다 이런 거는 사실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전 자신 없지만, 리플이 너무 완벽한 게 리플의 그 송금 환의 기능이 암호자산 중에서 가장 완벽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단지 이제 안 됐던 건 뭐냐면 리플 재단, 그러니까 XRP가 갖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 기반의 에셋이 좀 부족하다라는 부분들.
음. 네. 네.
근데 이제 XRP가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할 예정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XRP에 들어갔던 이제 이 송금의 기술이 들어가면 테더 못지않은 이제 큰 규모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네.
그래서 저는 dApp이라고는 하지만 성공하지 않는 dApp을 계속 무한히 만들어내는 이더리움보다도 XRP가 더 강력하다.
네.
왜냐면은 지금 숫자로 보시면은 미국에서 비자하고 마스터의 결제 규모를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 규모가 지금은 따라잡았어요. 이미 따라잡았습니다. 거의 한 1.5배 정도 늘어나 있는 상태거든요. 더 규모가 큽니다. 그래서 그 시장을 아마 XRP가 다 장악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송금적인 부분, 결제 부분.
송금과 결제 모두 다. 네네.
예. 그러면은 좀 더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게 박사님은 알트코인을 혹시 몇 개 가지고 계신 게 있을까요?
없습니다.
아직은 없으세요?
네, 저는 다 뭐 예전에 <laughs> 정리했었고요.
리플은 안 가지고 계세요? <laughs> 네. 네.
제가 만약에 돈이 생기면 저는 뭐 살려면 XRP는 사놓고 사실은 편하게 잠잘 수 있는 게 유일하게 XRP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아마 생긴다면 투자를 또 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이미 말씀을 하셨으니까 연결해서 말씀드리면 그러면 뭘 투자해야 돼요?
네.
라는 질문 많이 받거든요.
네.
저는 계속 그거를 강조하고 싶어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열리면 연계되는 사업의 연관기업, 이 연관기업들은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겁니다. 서클 얘기만 하시잖아요. 서클로 끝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생태계를 굉장히 단순하게 보시는데 이 생태계는 끝이 DeFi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네.
카카오가 있다고 할게요. 카카오가 발행을 할 수 있을까요? 발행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기술적인 부분만 갖추면 발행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운영의 부분이에요. 렉이 안 걸려야 되고 송금 결제 문제에서 그다음에 환전하는 문제에서 문제가 안 생겨야 돼요. 그러면 운영에 대한 문제는 누가 해소를 할 수 있느냐? 그거는 기본적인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만 할 수 있어요. 그 정도 능력까지는 안 돼요. 개발자들도 사실은 이제 발행자들도. 그러면은 그러한 부분들, 그다음에 담보자산에 대한 관리, 카카오가 담보자산 관리를 금융적으로 투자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럼 담보자산에 대한 수탁사 기업들, 이런 부분들을 제3자 수탁사, 제3자 운영자, 제3자 발행자들을 다 쓸 수 있게 해준 게 이 생태계 완성이에요. 즉 발행자가 모든 책임을 지고, 우리는 단순하게 발행자는 돈이 있어야 되고 돈이 있어가지고 담보자산 해가지고 환불을 잘해줘도 이게 아닌 겁니다. 생태계가 1부터 Z까지 지금은 이건 네거티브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안 된다는 것만 빼고 다 생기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연관 기업들이 단순히 한번 시스템 구축해서 수주 금액 얼마 이걸로 끝나지 않는다. 운용과 결제, 앞으로의 수탁자산 관리 이런 관련 기업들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박사님도 아시겠지만 스테이블 코인사가 내면으로 들어가면 말씀하셨듯이 보안, 개발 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겠지만 일단 되게 간단한 구조잖아요.
네, 네네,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그것을 이제 그 달러를 받으니까 그럼 그 달러를 받은 것을 미국채를 사거나 달러를 보유하고 있거나 이 둘 중 하나만 하면 되잖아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근데 테더사는 막대한 이익을 가져간다 이거죠.
네네.
너무 정말 간단한 메커니즘이잖아요. 그 사업으로 봤을 때 되게 엄청 큰 먹거리라는 걸 누구나 인지하고 있을 텐데 우리나라로 보면은 지금 네이버랑 카카오도 지금 막 들어오려고 해요.
네. 네네. 네. 네. 네.
그런 부분에서는 혹시 어떻게 견해가 좀 있으실까요?
혼자서는 안 될 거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담보자산 관리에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게 담보자산에 대한 매칭 비율 관리 뭐 이런 것들은 항상 문제시 되는 게 SVB 사태 보시잖아요. 국채가 예를 들면은 자기들이 예금 자산으로 1,000억을 받았어요.
네.
그 1,000억을 어디다 손실도 안 보고 1,000억을 국채에다 다 넣어놨어요. 근데 사실은 현물 시장은 새벽에 안 열리죠. 현물은 선물만 열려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이제 벤처기업 CEO들이 몇몇이 야, 저기 돈 없대는데? 그게 이제 일파만파로 친한 CEO끼리 트윗 몇 번 주고받다가 그게 이제 순식간에 300억 인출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파산하게 된 거거든요. 돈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그 다음 날만 가도 국채 매도해서 다 줄 수 있었어요.
네.
근데 런이 나온 거예요. 뱅크런이 나온 거예요. 바로 그 부분의 문제죠. 대규모 집단들의 갑작스러운 요구에 대한 속도 문제를 맞출 수 있을 것이냐. 그 속도를 유지해주면서도 요구에 부응하면서도 계속적인 이자 수익을 계속 낼 수 있을 것이냐. 안정적인 이자 수익을. 그런 부분들 때문에 국내 기업들이 발행과 운용상의 문제들은 저는 가장 강점 있는 기업군은 SI 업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들이 충분히 역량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외에 플랫폼화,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담보자산 관리는 결국에 제3자 신탁사, 수탁사, 그 다음에 연합적인 어떤 컨소시엄이 있어야지만 완벽한 운용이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지금 이제 신고점이 뭐 어제 오늘 계속 돌파하고 있는데 이것은 새로운 자산의 가치 체계의 시작인지 아니면 일시적으로 이제 뭐 개미들과 기관들의 과열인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변화와 인정에 대한 새로운 level up, 그냥 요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level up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폭등, 폭락은 없다. 여기서 완만하게 우상향을 하거나 아니면 횡보세를 이루면서 항상 편입자산으로서의 가치를 계속 구현해 나갈 것이다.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스테이블 코인과 유사해졌다. 비트코인은, 비트는 이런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금보다 나은 대안 자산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떠오르고 있는데 하반기 비트코인 전략을 이제 거시적인 경제 시나리오를 좀 대입하셔가지고 마지막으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최소한 이틀 연속 5% 이상 떨어지는 구간이 올 때 사십시오. 신규 매수는.
이틀 연속에 5% 5%씩인가요?
네. 네.
아니, 합쳐서 5%인가요?
아니요. 각각 5%니까 10% 이상 조정이 올 때.
네, 10% 정도 떨어지면은
왜 그러면 5% 5% 얘기하냐면은 파월이 여기서 그렇게 쉽게 물러나진 않을 거예요.
네.
즉 얘기는 뭐냐면 파월이 좀 속된 표현이긴 하지만 꼬장을 부릴 거예요. 금리 인하는 주요 인사들이 함께 결정하기 때문에 인하는 이루어질 거지만 파월은 내가 틀리지 않았다. 계속적인 물가 불확실성이 있다는 매파적인 발언을 저는 여전히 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이슈가 있을 때 분명히 금리에 초민감하고 금리 정책에 초민감한 비트 시장 암호자산이 좀 흔들릴 여지는 일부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 가능성이 그렇다고 뭐 100% 넘지는 않지만 설령 이제 신규로 매수하신다면 그런 부분들의 타이밍을 노리셨다가 새롭게 보유하시는 게 적절하다.
네.
지금 구간에서 그냥 아무런 변동이 없는 구간에서 그냥 따라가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을 것 같다라.
이제 심리적으로 불안할 수도 있죠. 아, 언제 떨어지지 언제 떨어지지 할 수도 있고, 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떨어졌을 때 또 심리적으로 또 가슴 아프고.
부담감이 클 수 있죠. 네네. 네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질문해보고 싶은데 크리스마스 좀 됐을 때 비트코인 얼마 돼 있을까요?
네. 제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전 잘 몰라요, 비트코인. 근데 <laughs> 가격의 트렌드를 보면은 이제 크리스마스 연말 랠리가 사실은 이번에 굉장히 세게 왔었고 이제 트럼프 덕분에 더 세게 왔죠.
네. 네. 그쵸.
미리 왔었죠. 근데 그 랠리가 사실은 끝나지 않는 환경이기 때문에 특수 랠리는 요번 연말은 좀 없을 것 같고, 그 이제 산타 랠리는 항상 그 24일 딱 새벽 시간 오면은 그때 돼서 갑자기 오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정도의 이벤트성은 올 것 같다.
그쵸. 네.
뭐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1억 6천 좀 넘는데 가격적으로는 한 어느 정도 예상하시나요?
네네. 그래도 2억 언저리까지는 뭐 무난하게 완만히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2억 언저리. 네. 그럼 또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면은 한번 이제 저희 클래스101 구독자분들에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요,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도 중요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강의를 하고 다녀보면은 그 어르신분들도 굉장히 관심 많으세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제 돈이 바뀌니까 이걸 어떻게 써야 되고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진짜 근데 이거를 써도 되는 건지 막 여러 의문점들이 있으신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화폐는 몰락하고 이제는 비트코인만 스테이블만 살아남습니다. 이런 세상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laughs> 현금이 가면서 서서히 변하는 이 시장이기 때문에 이 시장이 함께 간다는 거에 더 큰 의미를 가지시고 점진적인 투자를 하시는 게 맞지, 비트가 갑자기 또 10억을 가고 20억 이런 세상은 아니다. 같이 가는 완만한 세상이다. 요거를 꼭 이번 기회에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한 10년 뒤에는 10억 이상 가지 않을까요? 화폐 가치 절하에 따라서.
10년 뒤에요? 아니, 다른 자산이 저는 제2의 자산이 나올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새로운 비트코인이 같이 갈 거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